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 일을 아시고서 거기에서 떠나셨다. 그런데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리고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지 말라고 단단히 당부하셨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보아라, 내가 뽑은 나의 종, 내 마음에 드는 사랑하는 자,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것이니 그는 이방 사람들에게 공의를 선포할 것이다. 그는 다투지도 않고 외치지도 않을 것이다. 거리에서 그의 소리를 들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정의가 이길 때까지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을 것이다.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죽이기 위해 모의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 일을 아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떠나셨습니다. 주님은 죽음을 피하고자 두려워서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때가 있습니다. 아직은 여기서 논란이 계속되어 죽으실 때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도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주님은 누구랄 것 없이 모두에게 동일하게 치유의 손길을 내밀어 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이들에게 치유가 필요했고 다 내게로 오라 하시더니 모두 다 고쳐주십니다. 그리고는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지 말라고 단단히 당부하셨습니다. 저자 마태는 이것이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고 덧붙입니다. 보아라, 내가 뽑은 나의 종. 예수님은 종으로 오셨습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이 예수는 주님의 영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이방 사람들에게 공의를 선포하실 것입니다.
그 선포되는 공의는 다투거나 외치면서 이루지 않으십니다. 거리에서 그의 소리를 들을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정의가 이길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을 것입니다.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입니다. 너무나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순종의 종, 사랑의 종으로 그 삶을 살아가십니다. 살아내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돌아본 마태는 이사야 사십이 장 메시아의 종에 관한 예언의 성취가 예수님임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이 이방에게 희망이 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의 종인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참 희망, 참 소망이 되십니다. 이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주님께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약에 예언되었던 메시아가 주님이심을 알아볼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메시아의 종으로, 사랑의 종으로 저희들을 살리시니 저희는 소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봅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사람들이 각자 다른 환경과 처지에 있지만 주님의 이름에 희망을 겁니다. 오직 주님만이 저희를 살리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